100% 투명한 수정구예요. 사람 눈으로 봤을 때 아무런 어떤 안개라든가 크랙 같은 게 없는 완전히 투명한 100% 투명한 수정구입니다. 이 수정구를 통해서 들여다보면 이렇게 투명하게 들여다보여요. 이렇게 투명한 수정구를 깎아서 만든 것이 있답니다. 수정알을 깎아서 만든 수정 안경알로 만든 안경이에요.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경주 남산의 수정을 깎아서 안경을 만들었다고 하죠. 수정 안경, 희귀한 아이템이죠. 여기 두 개의 안경알이 있는데요. 얘는 연수정을 깎아서 만든 안경알이에요. 그냥 선글라스 뭐 그런 걸로 만들면 좋겠죠? 요거는 백수정을 깎아서 만든 안경알인데 얘는 도수가 없기 때문에 무슨 보안경 아니면 또 이 수정 안경을 쓰고 있으면 굉장히 뭐랄까 시원하고 머리가 맑아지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런 용도, 명상 용도 그런 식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안경을 다 유리를 깎아서 만들었는데 요새는 유리로 깎지 않고 다 플라스틱을 깎기 때문에 이걸로 안경을 만드시려고 하면 이걸로 할 수 있는 안경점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안경을 만드신 지 오래되신 분, 나이 드신 분, 옛날에 유리 안경알을 만들어 보신 분이 계신 안경점을 찾아야 합니다. 굉장히 희귀한 아이템이고 하나 정도 있으면 좋겠는 그런 안경이지요.